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영어의 최중요 단어를 정리하는 시간. 자, 중급 단어 오늘 스무 개 단어의 열 문장 기다리고 있어요. 두 번째 시간 출발. 오늘은 형용사 플러스 ty 이렇게 되면 명사가 돼요. 형용사 열 단어, 그 다음에 ty로 끝나는 명사 열 단어 해서 스무 단어이고요. 그 다음에 명사를 중심으로 예문 볼 거예요. 네 단계로 갑니다. 일 단계는 여러분이 얼마나 알고 있나 셀프 체크하고, 그 다음에는 단어의 뜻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는 중요 예문 이렇게 쓰면 되고, 아주 유용하게 간단하고 짧게 제가 만들어 드렸으니까 그냥 바로바로 쓰실 수 있어요. 사 단계는 리뷰 타임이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기억나는지 체크해 두시면 끝. 첫 번째, 세 개씩 묶어서 제가 발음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아, 이건 모르겠는데 라고 하면 확인해 보세요. 발음까지 아시는 게 중요해요. Number one, able, able, ability, ability. Number two, active, active, activity, activity. Number three, beautiful, beautiful, beauty, beauty. Number four, real, real, reality, reality. Number five, secure, secure, security, security. Number six, curious, curious, curiosity, curiosity. Number seven, sensitive, sensitive, sensitivity, sensitivity. Number eight, responsible, responsible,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Number nine, flexible, flexible, flexibility, flexibility. Number ten, diverse, diverse, diversity or diversity. 좋아요. 자, 이 단계 바로 갈게요. 여러분이 무엇을 알아듣고 무엇을 몰랐는지 체크해 보는 거 중요합니다. 마음속에 정해 두시고요. 지금부터 뜻과 액센트 규칙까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자, 두 개씩 묶어봅니다. 단어 뜻까지 확인하는데 발음이 able 하지 마시고 able 이렇게 들려요. able, able. 그래서 이거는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에 액센트 있어요. able, able.
됐고요. 자, 얘는 ability, ability. 자, 주의하세요. 여러분, 너무 쉽고 너무 중요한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티와이로 끝나는 명사형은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 영어에서 거꾸로 T에서 두 번째 모음의 액센트가 있어요. 영어의 모음은 아, 오, 우, 에, 이밖에 없죠. 뭐라고요? 영어의 모음은 아, 오, 우, 에, 이. 이 다섯 개밖에 없어요. 이게 모음이에요, 영어에. 그러니까 이것만 발견하면 되고 이 모음이 있는 곳 두 번째에 Y로부터 출발해서 거꾸로 첫 번째가 I죠. 두 번째가 여기죠. I죠. 그래서 ability. 이거는 액센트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적용 가능. 그래서 능력이란 뜻으로 아주 중요한 단어. Able, ability, ability 똑같아요. Active. 이거 여기 액센트 있어요. 자, 색깔만 살짝 요걸로 바꿔드릴게요. Active. 그럼 여긴 어디 액센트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역시 두 번째 I니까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지 몰라도 적어도 tivity가 되는 거예요. tivity, tivity, activity. 됐죠? 활동적인 active. 혹은 빨리 발음하면 원어민들은 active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많아요. Active. Active가 틀린 발음이 아니라 맞는 발음인데 실제로 발음하다 보면 경험 전달력이 좋기 때문에 active, active 이렇게 얘기하는 원어민이 진짜 많아요. Active, activity, activity. 이때는 activity라고 하지 않아요. Activity, 액센트를 받기 때문에 여기는 트 발음이 살아 있습니다. 이거 뭐 규칙으로 외울 필요 없고 따라 하시다 보면 그대로 나와요. 활동적인 active, 그 다음에 활동 activity. Beautiful. 자, 요거는 여기 액센트 있어요. 네, 그래서 색깔 바꿔드릴게요. Beautiful, beautiful인데 빨리 하면 beautiful, beautiful처럼 들려요. Beautiful. 얘도 Y에서 거꾸로 얘가 한 걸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Y에서 이게 beauty, beauty. 그러니까 두 번째 가려다 보니까 얘가 view로 한 단어잖아요. 얘가 하나잖아요, 하나. 예, 그러니까 두 번째 가려다 보니까 없으니까 거기서 멈추는 거죠. 예, 그래서 해보세요. Beauty, beauty, 아름다움. 됐고, 이거는 발음을 real처럼 발음하시면 돼요. Real, real, real. 현실의, 진짜의 라는 뜻이고요. 이거 똑같아요. 여기에서 하나, 두 번째는 여기에 액센트 있겠죠. 그러니까 reality가 아니고 reality, reality. 그러니까 이런 데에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한다는 뜻. Reality. Dreams are my reality 하는 노래의 가사에도 딱 나오죠. 그때 reality가 아니고 reality, reality, 현실.
Secure. Q 액센트 있어요. 자, 그래서 secure, 안전한. Secure, 우리가 secure, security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완전 틀린 발음이에요. 예, 이거 안전이란 단어인데 당연히 액센트는 Y에서 출발해서 두 번째니까 I, A, E, O, U 요거잖아요. U. 그래서 여기 액센트 있어요. 절대로 제가 security 아니라고 그랬죠. 이걸 배운 적이 없으면 이렇게 발음하는 게 맞아요. 근데 우린 배웠잖아요. 액센트를 받지 않는 모음은 어나 으로 바뀌더라. 이건 너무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security가 아니고 security, security처럼 하셔야 돼요. security, security 이렇게 실제 원어민이 하는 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안전이란 뜻. 그 다음에 얘는 발음을 일부러 curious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curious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보세요. curious, curious. 되셨죠? 호기심 많은, 호기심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얘도 똑같이 Y에서 거꾸로 첫 번째, 두 번째니까 여기 액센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어떻게 잡아낼 거예요? 규칙 알면 너무 간단한데 Y로 시작해서 Y에서 두 번째의 액센트가 있더라. 그래서 발음이 뭘까요? Curiosity예요. 얘를 자꾸만 curiosity라고 하시는 분이 많아요. Curiosity 아니에요. Curiosity, curiosity, curiosity. 보세요. Curi, curiosity. 이렇게 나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Curiosity랑 curiosity랑 그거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듣지. Curiosity를 어떻게 알아들어요? 그런 발음이 없는데. 그래서 발음이 생각보다 꽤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규칙이 나오잖아요. Curiosity, curiosity, 호기심. 칠 번, 팔 번 sensitive, sensitive. 여기 액센트 있어요. 빨리 하면 sensitive. 그 다음엔 얘도 똑같이 여기서 하나, 두 번째니까 tivity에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sensitivity 혹은 sensitivity 이렇게 되면 민감함, 얘는 민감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말에서는 미음을 집어넣으면 명사형이 되죠. 그죠? 한국어에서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책임 있는 res, 이것도 종종 이 발음을 resp, 어, responsible 이렇게 혹은 responsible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 못 알아들어요, 원어민이. 여러분이 열심히 한 발음을. 그 다음에 실제 원어민 발음은 responsible이에요. responsible. 자, 여기 액센트 있고요. S 다음에 P 발음이니까 당연히 P가 판으로 안 나고 빤으로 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것도 액센트를 안 받으니까 sible이 아니고 suble처럼 됩니다. Responsible, responsible. 됐죠? Responsible. 책임 있는, 책임감 있는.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ability에서 끝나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연습하면 이렇게 한 스무 단어만 해도 여러분 무조건 입에 붙습니다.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책임, 책임감 할 때 responsibility. 마지막 Flexible, flexible. 여기 액센트 있어요. 유연한 이란 뜻이고 이것도 flexible 아니에요. 그 다음에 flexibility. 똑같잖아요. 여기 액센트 있다니까. Flexibility, 유연성, 유연함 됐고요. 이거 뭐 유연함이라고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diverse, 여기 액센트 있어요. Diverse 됐고요. 그 다음에 diversity, diversity. 이것도 역시 Y에서 거꾸로 두 번째에 모음 액센트가 있고 종종 이 발음을 diversity 하는 원어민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diverse, diversity, 다양한, 다양성. 여기까지만 하고 가셔도 돼요. 하지만 중요 예문 점검. His ability, 그의 능력은 is amazing. His ability is amazing. 그의 능력은 놀라워. The activity, 그 활동은 was fun. 재미있었어. 그래서 fun이 재미있는. The activity was fun. Her beauty, 그녀의 미모는, 아름다움은 아주 자연스러워 라고 해서 her beauty is natural. This is reality. 역시 여러분 어디 액센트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게 현실이야. This is reality. 이렇게 이야기하면 정신 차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는 멋진 표현. Security 혹은 security is important. 보안은 중요해. 아주 간단하지만 유용하죠. His curiosity, 그의 호기심은 여기까지만 외워도 돼요. Is endless. 끝이 없어. 아유, 애가 호기심이 끝이 없네. His curiosity is endless. 민감도가 문제가 되죠. 그래서 중요하다는 뜻으로 matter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sensitivity, 민감도, 누구의 공감 능력이나 예, 이렇지 않을까라고 추정하는 능력, 민감함도, 민감도도 중요해. Responsibility, 보세요. 입에 탁 붙여야 돼요. 저처럼. Responsibility is yours. 이때 yours는 너의 것이란 뜻이죠. 그래서 예, 책임은 너의 것이야. 너에게 있어. Flexibility is key. Flexibility는 유연성, 유연함이 중요해. Key가요, 명사로 열쇠란 뜻 말고 형용사로 중요한이라는 형용사 뜻이 있어요. 주의하세요. 유연성이 핵심인 상태야 이란 뜻이에요, 여기서는. 그래서 핵심이야. 마지막 십 번. We value, value가 동사예요. 그래서 높이 평가하다. Diversity, 우리는 다양성을 가치 있게 예, 여깁니다. 높이 평가합니다. 끝. 자, 리뷰 타임 일 분 정도 하시고 여러분 오늘 마무리하시면 돼요. 사 단계 리뷰 타임. Able, ability. 여러분 바로 하셔야죠.
Active, activity. 바로 여러분 하셔야 돼요. Beautiful, beauty. 뜻. 그 다음에 동시에 발음 알고 있나 해보시고요. Real, reality. 됐죠? Secure, security. 자, 그 다음엔 curious, 네, curiosity. 좋습니다. 그리고 sensitive, sensitivity. 됐고요. 그리고 팔 번 responsible, responsibility. 됐죠? 그리고 구 번 네, 살짝 보였어요? Flexible, flexibility. 그래서 유연한, 유연성. 마지막 십 번 네, diverse, diversity. 여기에는 발음까지도 다 확인하는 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다양한, 다양성. 수고하셨고요. Stay focused and motivated. 두 번째 나왔던 것들 톡톡 보시고 예, 기억나는 거, 중요한 거, 내가 모르는 것만 빨간 표 파란 색깔로 예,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복습할 때 그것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See you next time. Bye.